이십육 도라고 해서 짧은 반팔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많지만
우리나라 이십육 도랑 체감이 달라.
치진섬에서는 전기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어요. 장롱면허인 저도 쉽게 탔으니 여러분도 겁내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전기자전거를 타면 두 시간이면 충분히 여러 곳을 돌 수 있습니다.
그치? 맥주 한잔 하러 갑시다. 일단 먹고 얘기할까?
아쉬운 마음에 겨우 달래고 도착한 다음 행선지는 리우어 야시장입니다. 야시장을 한번 쭉 둘러봤어요.
아, 진짜?
역시 먹을 게 많네요. 대만식의 샤브샤브 르웨이,
거의 먹을 거야, 얘들이. 구워서 이렇게 안에 속에 반
화덕만두, 해산물,
사탕수수.
꽃게튀김, 돼지 피 말린 것, 두부튀김, 도가니.
천지라고 읽나, 이게? 그런가 봐.
저희는 식당에 앉고 싶어서 향원유육면집으로 왔습니다. 이튿날은 날씨가 조금 흐렸어요. 보홀 예술특구는 폐공장들을 예술공간으로 개조한 곳이에요. 구경할 게 진짜 많아요. 써니힐에서 펑리수를 시식할 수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이게 다 다른 맛이다.
두 개가 다른 맛이었어요. 하나는 사과맛, 하나는 파인애플 맛.
진짜 파인애플 맛이다.
루이팡 야시장에 도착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게요? 바로 취두부입니다.
제가 대만에 있을 때 취두부를 좋아했거든요. 냄새가 좀 역하긴 하지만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처음 먹어보자마자 반했었거든요.
진짜 맛있어.
대만은 아직도 옛날식의 게임을 즐겨해서 야시장을 가면 이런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되게 정겹고 반갑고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이건 스타프루츠라고 불리는 과일인데요. 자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만의 과일인데 진짜 맛있어요. 달기는 엄청 답니다. 오늘 도착한 곳은 불광사입니다. 산 전체가 사찰인 대만의 가장 큰 절이에요. 제가 불자라서 그런가 너무 아늑하고 편하고 좋았습니다.
용호탑에 도착했습니다.
용호탑은 용의 입으로 들어가서 호랑이의 입으로 나오면 복이 온대요. 저녁은 조금 근사한 곳에서 먹기로 했어요. 열려라 참깨. 여기는 천수모라는 고급진 식당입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났고요. 오늘은 이만 자야 되겠어요.
대만의 아침은 항상 분주합니다. 조식만 따로 진행하는 식당도 많아요. 오늘은 흥륭거에 왔습니다. 흥룡거에서는 이 만두가 정말 정말 유명해요. 육즙 보이시나요? 하지만 엄마와 저는 이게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꼭 한번 먹어보세요. 아침을 든든히 먹고 기차 타고 도착한 곳은 바로
그린 터널에 왔습니다.
기차 타고 도착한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타이난이라고 작은 소도시인데 동네 자체가 영화 세트장 같아요. 이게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동과입니다. 이 동과는 이렇게 차로 만들어요.
묵은지 맛이 나는 차예요, 이거.
안평석은 용수나무가 건물 벽과 지붕을 뚫고 자라서 건물을 완전히 뒤덮은 신기한 곳이에요. 이번에는 조금 도심으로 나왔습니다. 대만 특유의 감성이 잘 묻어있는 골목이랄까? 곳곳에 사진 스팟이 있긴 하지만 이대로는 자기 아쉬워 숙소 근처 야시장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부처님 머리를 닮아 있어서 석가모니모 과일이라고도 불려요. 이거 먹었으니 대만 여행은 성공적!
이제 사박 오일에 타이난 겸 가오슝 여행이 끝났고요. 생각보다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잘 다녀왔어요. 약간 심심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우리나라 면적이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대만 전체 크기가. 그래서 어, 가서 뭐 볼 만한 게 있나? 뭐 대만 중국엔 비슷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역시 대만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꼭 다녀오세요. 너무 재밌게 잘 다녀왔어요.
안녕.
여러분들 다녀오세요.